안녕하십니까. 매일 차 파는 남자 차파라용 노용호 팀장이라고 합니다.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말씀해 주시는 게, 또 믿고 뭔가 믿음이 가서 믿고 맡길 수 있겠다라는 말씀들을 너무 많이 주고 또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굉장히 좀 바쁘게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영상을 좀 무슨 내용을 찍으려면 5월이거든요. 지금 이제 날짜가 5월 9일 정도 됐는데, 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 BMW 코리아 자체적으로 행사를 하는 내용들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이제 주 내용은 뭐냐면은 요즘 상담하면서 느끼는 건데, 보통 이제 뭐 상담하시거나 계약하실 때 확실한 조건 픽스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불안하시고 잘 받고 싶으셔서 이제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건데, 사실 그게 좋은 방법이 아니거든요. 왜 계약할 때 조건 픽스를 하면 안 좋은지, 그러면 어떻게 계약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5월이 되면서 좀 변화된 부분들이 있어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선 이제 5월 한정 이제 엔진오일 평생 이제 보장이 들어갑니다. 다른 분들은 이제 이렇게 말하면 안 좋아하실 수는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솔직히 이거는 큰 메리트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은 애초에 기본적으로 사실 저희가 소모품이 5년이 들어가거든요. 5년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이후로 이제 혜택을 받으시는 건데, 고객님은 지금은 난 차 이번에 구매하면 오래 타실 거야 라고 하지만 생각보다 요즘에는 좋은 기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큰 손해 없이 차를 보통 바꾸실 수 있는 기회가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2년, 3년에 바꾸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솔직히 저는 이 부분은 크게 메리트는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정말 큰 메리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우선 하나는 정말 인기 많은 모델이죠. X3. X3가 유일한 단점이 금융이 안 좋았어요. 금리가 굉장히 높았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으로 저금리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금리도 이제 선납금이 없을 때도 저금리고, 선납금이 이제 많이 넣으시면 개월수 따라서 뭐 절반, 뭐 70% 따라 다른데 무이자까지 나옵니다. 아쉽게도 아직 X4는 아직 여전히 고금리지만 X3 같은 경우는 저금리 프로모션을 하기 때문에 엄청 큰 메리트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는 이제 삼성전자 임직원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혜택이 있는데, 저희 MOU 할인 정가의 2%가 들어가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는 추가로 2%가 더 들어갑니다. 그럼 총 정가의 4%를 받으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왔기 때문에 또 임직원분들은 또 많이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좋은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혜택들이 영업사원 개인이 하는 혜택이 아니고 딜러사가 하는 것도 아닙니다. BMW 코리아에서 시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그렇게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이거 다른 데서는 이렇게 해준다는데 여기도 가능한가요? 전국 어디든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하시고 상담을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메인 주제, 그 조건 이제 픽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소비자의 입장에서 당연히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하고 싶고 확실한 계약을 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 이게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저희는 뭐 이제 부동산이나 다른 거랑 다르게 그 실물차를 보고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모델의 순번을 들어오셔서 계약을 하면 랜덤으로 차대를 받는 거고, 이 차가 정확히 당월에 받을지 다음 달에 받을지 정해져 있지도 않기 때문에 정확한 조건 픽스가 어려운 부분도 있고요. 고객님들이 그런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무조건 제가 이거 해드리겠다. 그럼 만약에 반대로 제가 그럼 이거 만약에 이 가격으로 무조건 픽스를 해드렸는데 차가 한 2, 3개월 있다 나오는데 혹시 그 안에 할인이 오르면 어떡하실 거냐. 사실 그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것도 정말 실사례입니다. 제가 항상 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게, 제가 아니더라도 그냥 마음에 드시는 영업사원분 선정하셔가지고 계속 컨택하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4월달 말이었죠. 한 4시간 남겨놓고 마감을 남는 차들이 좀 있었어요. 대수도 조금 더 채웠어야 됐고, 그래서 시간은 얼마 안 남았지만 대신 당월 출고 기준이기 때문에 당연히 평소보다는 조금 더 조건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고객 입장에서도 되게 급하게 결정하셔야 되고 급하게 금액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상을 위한 할인이 평소보다는 조금 더 좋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도 이제 저번 달 4월 30일 날 저는 열심히 마감하고 있었는데 전화를 주셨어요. 두 달 전부터 계속 저한테 전화 주셨던 분이거든요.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아, 무조건 차는 팀장님한테 구매할 건데 좀 좋은 시기에 구매를 하고 싶다라고 이제 했던 분이서 그냥 계속 이제 좀 더 기다리셔라 기다리셔라 하고 있었다가 마침 딱 정말 조건이 조금 올랐을 때 전화 주셔가지고 지금 조건은 되게 좋아졌는데 대신에 오늘 안에 해야 된다 진행하셔가지고 그래도 그 전화 한 통에 좀 많이 이득을 보셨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실 뭐 제가 잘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정말 타이밍이 잘 맞은 거거든요. 고객님도 정말 좋은 타이밍에 연락을 주신 거고. 사실 근데 이런 경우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조건 픽스가 안 좋은 거고요. 고객님께서 보시는 모델 따라 상황 따라 너무나도 다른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보통 경력이 얼마 안 된 영업사원분들도 그렇고 고객님들도 그렇고 좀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들이, 사실 영업사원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할인해주고 차 주고 이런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컨설팅, 상담을 도와드리는 거거든요. 언제 구매하면 좋고 이 정도에 이렇게 구매하면 좋으실 거다라고 안내를 드리는 거고, 그렇게 상담을 드리는 게 사실 저희 가장 중요한 일이고, 그런 시기를 맞추는 게 영업사원의 역량이거든요. 어느샌가 요즘에 그런 여러 가지 채널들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이제 그 할인, 그 보여지는 숫자에 포커싱 되는 게 현실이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정말 다 그렇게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 정말 다 그렇게 나갔으면 솔직히 딜러사들 다 문 닫았겠죠. 거기가 그렇게 가격이 좋은데 저희가 유지가 안 되겠죠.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닌 거고, 거기서 말하는 거 아니면 보통 그런 게 있어요. 고객님들이 이 차 구매했는데 할인 이렇게 받았어. 근데 그거는 고객님이 그 타이밍이 되게 좋았던 겁니다.
예전 같았으면은 그 영업사원이 이제 개인적으로 낼 수 있는 할인 차이가 좀 있었어요. 왜냐면 지금처럼 전체적인 할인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영업사원이 이제 그때는 좀 할인 잘해주는 영업사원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그게 아닙니다. 그냥 시기. 사실 영업사원이 어쨌든 직원이기 때문에 차이를 낼 수 있는 범위가 크지 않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정말 좋은 시기에 맞춰서 진행하시게 되면 뭐 너무 좋은 거고. 다만 저희도 정말 미래를 모르거든요. 실제로 저희도 저희가 차 살 때 더 비쌀 때 사고, 예를 들면 뭐 X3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금리 프로모션 할 줄 몰랐어요. 제가 지난달에 친척한테 판매했는데 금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도 몰랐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그 고객님의 뭐 개별적인 좀 운도 좀 어느 정도 있는 거고, 얼마나 이렇게 소통을 좀 많이 하느냐 따라서 갈리는 거라서 정말 부탁드리는 건데, 뭐 저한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뭐 근처든 마음에 드시는 분에서 하도 좀 믿고 맡기시고 바로 결정하지 마시고 좀 상담해 보시고, 차량이 바로 급하신 분들은 많지 않아요. 보통 다 말씀하시는 게 나는 차량이 급하지 않다, 다만 좋은 가격을 이제 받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좀 가격 좋을 때 연락 줄 수 있냐 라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제가 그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만 해도 거의 한 200분? 몇백 분 다니거든요. 제가 다 연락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사실 그리고 영업사원들도 막 굳이 막 아 이거 지금 이번 달이 제일 좋으니까 이번 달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그때 뭔가 저희가 봤을 때 좋은 거고, 좋지 않으면 저희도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영업사원들이 많아요. 물론 이제 좀 잘못된 방법으로 영업을 하는 분도 여전히 있는데, 그건 사실 어느 분야든 문제가 있는 분들은 좀 있다 보니까 제발 영업사원 분들도 좀 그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면 재고가 있는데 지금은 재고가 없다 해놓고 계약 세게 받아놓은 다음에 나중에 미루고 미루고 이런 식으로 하던가, 아니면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 못 드리는데 편법 아닌 편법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런 시장에선 그게 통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것도 있어요, 솔직히. 좀 그런 것보다는 고객님들도 저희도 서로 노력해서 그래야 서로 건강하고 좀 서로 깨끗한 긍정적인 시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계약할 때 어떤 식으로 상담하면 좋고 어떻게 구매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유익한 내용을 찾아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